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영득 중개사입니다. 자, 오늘은 문산읍 이천리에 있는 어, 큰 땅 만 팔천 평이 좀 넘죠. 저렴한 임야 한번 보러 왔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항상 땅을 찾을 때는 음, 계곡 옆에 있는 물가, 아, 이런 걸 낀 땅들을 많이 찾는데, 아, 이천리 쪽이 어, 한 골짜기가 좀 깊어요. 계곡이 있긴 하네요. 그리고 이천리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음, 목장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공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장들이 많네요. 과일 나무들도 많고, 그리고 맨 끝에 쪽에는 캠핑장이 있네요. 자, 오늘의 땅은 길이가 한 육백 미터 정도 좀 넘는데 그래도 길은 다 붙어 있어요.
맨 끝쪽으로 오니까 여기는 좀 산이 낮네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높은 산은 아니에요. 그리고 땅이 대부분 동쪽 배치네요. 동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일요일 아침이라서 캠핑장에는 또 차량들이 많네요. 음, 이쪽으로 쭉 가면 농장들, 농원들이랑 어, 캠핑장이 끝이네요. 비포장 도로가 이쪽에도 있어서 뭐 등산로 같은 게 있는 것 같고, 이, 이쯤에서 보면 이제 우리 임야가 오늘 다 보이겠네요. 오늘의 땅 경계는 저 하얀색 있는 거 저기서부터 시작되네요. 임야가 저기서부터 시작되니까 이렇게 포장도로는 접해 있는데 넓진 않네요. 저 뒤에 가서 보면 또 산이 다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땅은 저 캠핑장 끝선부터. 자, 오늘의 땅 경계로 한번 쭉 올라, 올라가 보겠습니다. 돌산이에요, 돌산. 이 안에를 드러내면 다 돌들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어, 외송하고 참나무 군락지네요. 그리고 바위가 참 많습니다, 여긴. 자, 또 여기서부터는 비포장도로입니다. 지금 토지의 경계는 요즘 배수로 파는 쪽으로. 요즘 또 캠핑장들이 너무 많아서 어렵다고들 하는데 또 손님들이 많은 거 보니까 보기 좋습니다. 자, 가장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아, 우리 경계는 여기서부터네요.
근처에 촬영한 땅 중에서는 가장 큰 것 같네요. 오늘의 매물이 저 오만 구천구백칠십 제곱미터, 평수는 약 만 팔천백사십일 평. 전반적으로, 어, 임야, 임야 정상에서 평지까지 완경사 동향 매물입니다. 호도나무나 밤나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싹 조림 사업을 해서 이거 외송이랑 참나무는 다 잘라버리고, 산이 이렇게 높지가 않으니까 체험농장 해도 되겠는데요. 한 만 평 정도 밤나무 심어서, 어, 배낭에다가 한 만 원씩만 내고, 어, 시간은 무제한, 배낭 한 깔득씩 알아서 주워가는데 만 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다 도토리죠, 도토리. 참나무가. 어, 골짜기 두 개가 합류해서, 어, 우리 땅에 접해서 내려오는 거하고 다른 쪽 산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계곡이 합류가 되네, 이쪽에서. 수량이 좀 많이 늘어나죠, 이쪽엔. 확실히 임야는 겨울에 봐야 땅이 어떻게 생기고 어디에 무덤이 숨어 있는지 다 보이겠죠. 동네가 아주 조용하고, 와, 이제 전원주택들이 십여 채 들어왔어요, 벌써. 아주 멋진 집들을 많이 지었습니다, 동네에. 자, 이제 남쪽으로 서서히 내려오면 중간에는 경사도가 좀 셌고요. 멀리 이제 뒤쪽으로 와서 한번 전체적인 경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까 봤던 저쪽 캠핑장이고요. 아, 뒤쪽에 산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계곡이 물이 흐르는 것 같네요. 저 끝에 캠핑장하고 우리 땅 가장 낮은 곳 경계, 그리고 오늘의 임야는 능선 정상 부위까지입니다. 그리고 저 무덤들 있는 데는, 어, 남의 땅이고요. 이렇게 능선 따라서 한 육백 미터 정도 내려가면 저 남쪽 끝까지 좀 마을이 더 커질 것 같아요. 저 안쪽으로도 그렇고 계속 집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다음에 이제 요 땅도 한번 촬영을 하러 와야 되겠죠. 음. 어느 정도 요 땅도 가격이 정해지면 체류형 쉼터나 이런 거 하기도 좋아 보이네요. 아, 또 방범 카메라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 남쪽으로 내려오면 여기도 이제 경사도가 좀 낮으니까 아, 주택 정도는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마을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다 보니까 아, 국유지 도로를 많이 넓혀 놨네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도 상수도들이 다 들어왔죠. 예전에는 처음에 집을 지을 때는 여긴 지하수를 이렇게 팠었는데 이제는 여기도 상수도들이 다 들어왔어요. 길도 시에서 이렇게 아스콘 포장을 해줘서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아, 조경들을 아주 잘 해놓으셨습니다. 이쪽은 집들이 땅들을 아주 넓게 쓰니까 좋네요. 보통 한 삼백 평 정도의 집을 지신 것 같아요. 토지를. 여유가 많아 보입니다. 이쪽을 한번 산을 들여다보면 어, 여기 조선소나무도 있고 이쪽에 오니까 여기는 완만하게 내려옵니다. 아, 저기도 또 집을 짓고 있네요. 이 안쪽에 이제 집을 많이 짓네요. 조용하니까. 멀긴 멉니다. 좀 더 가볼까요? 음, 가장 남쪽으로 오니까 산 정상 자체가 낮네요, 여기는. 음.
그러니까 오늘의 임야는 어, 초입 남쪽 끝하고 북쪽 끝, 거기가 좀 낮아서 뭐 집을 짓거나 임산물들 뭐 유실수로 이렇게 심어서 어, 활용하기도 좋을 것 같고, 가운데는 경사도가 좀 세요. 비탈면이 좀 가파르다 보니까 집을 짓기도 그렇고, 음, 유실수도 수확할 때 힘들 것 같아요. 아, 장기 투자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문산 시내에서도 상당히 가깝고, 여긴 뭐 거의 선율이랑 붙어있는 이천리, 이천리 중에서도 문산에서 가장 가까운, 아, 초입이죠, 초입. 자, 오늘의 임야 가장 남쪽까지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야, 하류 쪽으로 오니까 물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어, 일급 수엔지 쉬리 같은 것도 살 것 같은데 여기 아, 산메기 같은 거 다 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오늘, 어, 파주시 문산읍 이천리에 있는 가격 저렴하고 큰 땅 보존관리지역 임야 매물 이렇게 살펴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